안녕하세요. 박선아 강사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목요일이죠?
네.
목요일에 맞게 오늘 1분 스피치 주제는 목소리로 준비했습니다. 목소리에 웃음과 유머를 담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?
아!
뭐 이런 거요.
깨소리.
네, 복소리입니다. 또는 반대로 목소리에 웃음과 유머가 빠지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? 웃음과 유머가 빠진다면? <laughs> 네, 생각이 안 나죠?
네네.
네, 곡소리입니다.
아.
네, 즉 미음이라는 글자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미음에 웃음과 유머를 추가하면 비읍으로 복소리가 나오고 미음에 웃음과 유머를 빼면 기역이라는 곡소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목소리에 여러분이 웃음과 유머를 담아서 복소리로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